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마귀의 시험을 이기자. 아멘. 마귀가 시험하지 않는 자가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마귀가 시험하지 않는 자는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멘. 또 마귀의 시험에 안 빠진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마귀의 시험에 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귀의 시험에 들었다면 속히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 안 나오면 마귀의 소유물로 마귀에게 이끌려서 이 땅에서는 마귀의 종노릇 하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는 그 일만 남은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귀를 이겨야 되고 마귀에게 졌다면 반드시 나와야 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주기도문을 가르치실 때 뭐라고 그러셨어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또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마귀의 시험에 들지 말고 들었다면 나와라. 그 얘기예요. 아멘. 근데 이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을 주님이 몸소 보여주셨어요. 그게 여러분들 잘 아셔야 할 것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생애는 우리가 예수처럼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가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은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야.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돼. 누구처럼 살아야 돼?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는 왜 이 땅에 오셨냐? 사람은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사람이다. 사람을 보여주려고 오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예수처럼 사는 게 사람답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처럼 살면 마귀의 시험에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진다. 안 빠져요. 마귀의 시험에 빠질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은 예수를 믿는 건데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처럼 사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만 한번 해봐. 시작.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믿는 건데 예수처럼 사는 것이다.
뭐 빠졌잖아, 중간. <laughs> 신앙생활은 예수를 믿는 건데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처럼 사는 것이다. 그 예수를 믿는 것이 빠졌다고. 예, 다시 한번 해봐. 시작.
신앙생활은 예수님을 믿는 건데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처럼 사는 것이다.
이게 여러분들, 이 예수님은 왜 오셨냐? 따라합시다. 본을 보여주시려고 오셨다. 본을 보여주시려고.
아멘.
무슨 본?
신앙생활은 예수처럼
김혜영 집사님, 예수님이 이 땅에 본을 보여주시려고 오셨다 그랬어요. 무슨 본? 믿음의 본? 예, 맞아요. 근데 더 정확하게 우리 유정숙 권사님이 알 거야. 시작. 예? 사람의 본. 사람은 이런 게 사람이에요. 아멘. 그래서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가 왜 하나님이 자기를 구속하셨느냐? 본을 보이게 하시려고. 무슨 본? 예수 그리스도의 본.
아멘.
그건, 그건 뭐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돼. 그 본을 보여주러 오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말씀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뭐라 그랬어요? 뭐 고민해봐야 안 나올 건데 뭐. <laughs> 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거요, 예수님처럼 행하는 거예요.
이미 성경에 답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지도 아니하면서 예수를 믿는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까 천국 갈 것이다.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어야 된다. 그런 논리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에게 스스로 시험이 들어서 살아가요. 내가 예수를 그렇게 열심히 믿었는데 왜 하나님은 나한테 축복하시지 아니하시지? 하고 스스로 하나님에게 걸려서 넘어져서 한 발자국도 앞으로 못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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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예수 믿는 결과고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이다 라는 결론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자기 마음과 뜻대로 안 되고 자기 원대로 안 되면 픽픽 자빠져요, 그냥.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안 봤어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성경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 뜻대로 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있다고 없다고? 없어요. 없어요. 자기 뜻대로 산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인생이 자기 뜻대로 된 적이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예, 여러분들 마귀의 시험을 이겨야 돼요.
아멘.
근데 마귀가 누구도 시험했어요? 예수도 시험했어요. 근데 마귀의 시험은 여러분들 성경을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에 보면 본문에 보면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그러니까 마귀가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났다. 그래서 얼마 동안 떠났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시 온다는 말이에요. 다시. 왜? 아, 이번에는 일 라운드는 졌으니까 이 라운드 다, 다시 한번 체제를 정비해서 더 강화해서 오리라. 예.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마귀의 시험은 계속돼요.
아멘.
아멘. 계속돼요. 언제까지? 숨이 딱 끊어져서 내 영혼이 천국 갈 때까지 계속돼요.
아멘.
이게 사실은 지루한 전쟁이에요. 그래서 제가 신앙생활의 결론을 내리기를 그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죽는 길밖에는 소망이 없다. 진짜예요. 죽는 길밖에는 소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죽되 예, 죄와 허물이 없이 깔끔하게 죽어서 천국 갈 수 있다면 죽는 길 말고는 희망이 없습니다. 무슨 희망이 있어요? 죽는 길 말고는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국이 준비된 사람들은, 천국을 가진 사람들은 죽음을 그렇게 환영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날이 최고의 영광의 날이 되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최고의 영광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죽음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죽음이 정말로 불행한 날이지, 초상날이지. 한번 생각해요. 여러분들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생각해 보시라니까, 이 마귀와의 끊임없는 싸움, 지면 멸망에 떨어지는 이 세상에서 사는 게 무슨 희망이 있겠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아, 맞아요, 안 맞아요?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영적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게 맞냐 안 맞냐 이 말이에요. 그리고 어차피 인생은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어차피 죽을 거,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 아멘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멸망하는 영혼에게 뭘 전해줘야 돼? 복음은 구원받은 자 말고는 전할 수 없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 말고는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를 이 땅에 내버려 두는데 구원받은 자까지도 마귀에게 점령당하여 마귀의 시험에 들어서 마귀에게 사용당한다면 그거는 정말로 대책이 없는 불행이죠. 대책이 없는 불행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마귀에게 시험에 들지도 말고 시험에 들은 자를 건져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여러분은 지금 마귀의 시험에 들어있지는 않습니까? 어떻게 마귀의 시험에 들어있지는 않아요? 들어있어요? 그러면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비결은 두 가지밖에 없어. 예수가 마귀의 시험은 이렇게 이기는 거야 하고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이기셨어요.
아멘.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것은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 아멘. 여러분, 예수가 이 땅에서 사신 생활이 사람으로 사셨어? 하나님으로 사셨어? 예? 사람으로 사셨어? 하나님으로 사셨어? 예. 다시 물어볼게요. 예, 왔다 갔다 하는데 사람으로 사셨어? 하나님으로 사셨어? 예, 예수는 이 땅에서 사람으로 사셨어요. 만약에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사셨다면요, 그 옆에 누가 가요? 못 가요? 못 갑니다. 절대 못 갑니다. 그 옆에 만약에 하나님의 영광이 본색적으로 드러났다면요, 감히 그 사람 그 옆에 갈 자가 없습니다. 못 가요. 못 갑니다. 그런데 그분은 완전한 사람이셨어요. 완전한 사람이셨어요. 아멘. 아, 오죽하면 얼굴에다 침을 뱉고 따귀를 때려도 예, 괜찮은 그런 촌놈으로밖에는 안 보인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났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봐요. 모세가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대화하고 내려왔더니 영광이 임해서 모세의 얼굴을 사람이 감히 쳐다보지 못했어. 모세가 오라고 그래도 근접을 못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광의 잔존이 남아있어서, 하나님과 만났다고 하는 그 영광의 잔존이 남아있어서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얼굴을 가리고 그들을 만났다고. 그렇다면 하나님의 본체가 바로 드러났다면 여러분들 어마어마할 거예요. 근데 그분은 백 퍼센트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백 퍼센트 사람으로 사셨는데 백 퍼센트 하나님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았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성령 충만이에요. 아멘. 성령 충만이요. 그래서 이제 성경을 보십시다. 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에 인도되는 삶을 살면 시험에 빠지지 않아요. 아멘입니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돼.
예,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예, 마귀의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잡으세요. 성령 충만해야 뭐가 보이냐? 마귀가 보여요. 아멘. 마귀를 보는 방법은 뭐라고 그랬죠? 마귀를 보는 방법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에스더 집사님. 마귀를 어떻게 봐? 예. 신정희 권사님 마귀를 어떻게 봐? 예, 마귀를 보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두 가지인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죄로 마귀를 보는 거야. 죄를 짓게 하는 그놈은 마귀야. 아멘. 근데 요 죄를 보는 기준이 뭐냐면 성경이야. 그래서 말씀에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하게 하는 자가 마귀요. 말씀에 하라고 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자가 마귀요. 이해하십니까? 그게, 그게 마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왜 보냐면 하나님을 보고 마귀를 보려고 성경을 보는 거야. 아멘입니까?
아멘.
근데 우리는 공식적으로 마귀를 볼 수 없는 눈을 잘못된 안경을 끼고 있어. 그 잘못된 안경이 뭐냐? 성경대로 살 수 없어? 성경대로 안 살아도 돼? 구약은 폐지했어? 이미 안경 자체를 잘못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종횡무진하는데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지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자기들이 마귀의 올무 속에 갇혀 있는데도 마귀의 올무 속에 갇혀 있는 걸 모르는 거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단으로 보이는 거야. 신성 모독하는 자로 보이는 거야. 이해하십니까? 무서운 거예요. 이 지식의 우매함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마귀도 볼 수도 없고 천국도 볼 수도 없어. 헛개비를 보는 거야. 잘못 보는 거야. 그래서 마귀는 성경을 예, 무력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주교는 성경을 보지 않아요. 성경을, 성경을 볼 필요가 없어요. 왜 볼 필요가 없어요? 예, 교황의 말이 법인데, 그래서 교황 무오서를 만들어서 교황이 하는 말은 오류가 없다. 그게 법이다. 근데 성경을 보면 교황하고 다르거든요. 교황의 말하고 다르거든요.
그리고 지금 천주교는 동성연애가 적법이다, 불법이다? 예, 교황이 동성연애자도 포용해야 된다고 선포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아닌데 세상은 마귀가 그렇게 만들어 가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 성령 충만해야 돼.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힘으로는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고 이긴 비결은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의 시험을 받으셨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 육체가 마감되는 순간까지 여러분은 마귀의 시험이 없는 세상에서는 살 수가 없어. 왜? 이 세상의 통치자가 마귀야. 이 세상의 통치자가 마귀라니까. 아멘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시험에서 벗어날 수 있어? 못 벗어나. 근데 시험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데 시험에서 이기기는 해야 돼. 그 이기는 비결이 성령 충만이야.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절대로 마귀의 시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벗어날 수가 없다니까. 아멘입니까? 그게 마귀의 시험에서 벗어나려면 성령 충만해서 이론적으로, 지식적으로, 감정적으로, 의지적으로 무장돼 있어야 돼. 어떻게 마귀를 몰아낼 힘. 보십시오. 코로나 때, 예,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데 예배를 드리니까 경찰하고 시청, 구청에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와서 저한테 설교를 하고 있는데 쪽지가 올라왔어요. 그 쪽지의 내용은 뭐냐면 경찰이 지금 곧 예배를 중지하라고 예, 합니다. 제가 그 쪽지를 받아두는 순간 아, 정말로 속에서 분노가 일어났어요. 야, 이게 세상에 이제 막 가는구나. 예. 그리고 이제 그날 제가 설교를 더 길게 했어요. 설교를 더 길게 하고 나가보니까 다 가버렸더라고. 어, 아, 한번 예, 따져보려고 당신들이 뭔데 예배를 중지하라 마라 하느냐고 따져보려고 나가볼 때 다 가버렸더라고. 여러분, 세상은 겁도 없이 예배를 중지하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게 마귀의 공격이에요. 이제는 물리적으로 예배를 중지시킬 날이 옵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겨야 돼, 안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마귀가 하고 싶은 일은 뭐냐면 끝까지 예수 믿는 걸 방해하는 거야. 예수가 메시아이심을 부정하는 거야. 그런데 예수는 마귀를 승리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승리하신 예수님을 가지면 예수님으로는 승리할 수 있어, 없어? 여러분 여기 봐요. 천국 가야 돼, 안 가야 돼? 갈 거요, 안 갈 거요? 참 대답이 희마리가 없어, 그지? <laughs> 참. 천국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요.
예. 갈 거요, 안 갈 거요?
갈 겁니다.
그럼 마귀 이겨야 돼. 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교리적, 이론적 구원이 아니야.
아멘.
마귀와의 실체적 싸움에서 이긴 자만 천국 가는 거야.
아멘.
이거 여러분 견지하지 않으면 안 돼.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이거, 이 지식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안 돼. 아멘. 싸워서 이긴 자만 생존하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아멘입니까? 아멘. 오늘도 이길래요? 안 이길래요? 이길래요? 여러분 이기고 싶지? 여러분으로는 안 돼. 성령으로만 돼. 성령을 의지하세요. 성령으로 충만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악한 원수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는 하루의 전과를 가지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해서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 충만해서 가정에서 역사하는 귀신 몰아내고, 내 생각에서 육체에서 삶에서 역사하는 귀신 몰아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역사를 드러내는 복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예, 부잣집 대문에서 개와 함께 상에서 떨어지는 것을 주워 먹을지언정 나는 천국은 가리라, 천국은 반드시 가리라 하는 예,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악한 원수 마귀 예수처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여 악한 원수 마귀의 시험을 능히 이기는 주님의 생애를 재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불신 가족, 불신 영혼 구원을 위하여, 인카운터 수련회를 위하여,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성령 충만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